전남 목포에서 열리는 전국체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체전에는 항저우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들이 대거 출전하는데 대구는 9위, 경북은 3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남효주 기자입니다.
목포에서 열리는 전국체전에 대구와 경북에서 각각 1,579명과 2,060명의 선수단이 참가합니다. 이 가운데는 지유찬, 김서영, 김건우, 김재덕 등 항저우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들이 대거 포함돼 전체적인 경기력 향상이 기대됩니다. 선수들은 1년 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대회인 만큼 지역의 명예를 걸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일단 이번에는 대한민국 대표가 아닌 대구시 대표로 뛰는 거기 때문에 대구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서.
준비한 만큼 꾸준함과 노력의 힘을 믿고 대회가 끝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난해 종합 6위로 역대 최고 성적을 기록했던 대구시 체육회는 올해는 9위를 목표로 세웠습니다.
우리 대구 선수단과 또 고등부에서 선전을 다 해주신다면은 한 자리 숫자는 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열심히 성원을 해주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종합 3위를 기록했던 경상북도 체육회는 개최지인 전남을 넘어 올해도 경기와 서울에 이은 3위를 목표로 합니다.
종합 3위 목표 달성으로 경북의 위상을 높이고 도민의 자긍심을 고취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역의 명예를 걸고 자존심 대결을 펼치는 이번 전국체전은 19일까지 일주일 동안 목포를 비롯한 전남 일원에서 계속됩니다. TBC 남효주입니다.